오늘 제가 유럽 여행을 준비하는 친구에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유럽은 소매치기가 많다는데 정말이야?
아무래도 유럽은 처음이고 거리상 멀리 떨어진 곳이라 걱정됐나 봐요. 실제 여행 후기만 봐도 가방에 있던 돈이 사라졌다거나 가방이 찢겨서 귀중품을 도난당했다는 이야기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럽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해 실제로 자주 일어나는 소매치기 상황과 예방법, 그리고 소매치기를 당했을 때 대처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내 돈, 여권, 핸드폰, 소지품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꿀팁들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정보는 유럽 여행에서 3번의 소매치기를 당한 일본인 리미스 트립 채널의 사례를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럽에서 자주 발생하는 소매치기 유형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카페, 식당에서 당하는 소매치기 유형입니다. 카페에서 음료 마실 때 무심코 테이블 위에 핸드폰 많이들 올려놓으시죠? 근데 이 행동은 유럽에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낯선 사람이 설문지나 전단지를 들고 와서 그걸 핸드폰 위에 올리고 시선을 분산시킨 다음 슬쩍 가져가는 수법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설마 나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날까 싶지만 실제로 굉장히 자주 일어납니다. 요즘은 더 교묘해져서 7살 정도의 귀여운 아이가 큰 지도를 들고 와서 말을 걸며 핸드폰을 훔쳐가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귀여운 아이를 보고 즉시 소매치기로 의심하기는 정말 어렵죠. 하지만 유럽에서 어린아이들도 소매치기 조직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인지해야 해요. 마음 아프지만 우리의 소중한 물건을 지키기 위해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첫째, 테이블 위에 소지품 올려놓지 않기. 둘째, 가방은 무릎 위에 올려놓거나 메고 있고 지퍼는 꼭 잠가두세요. 셋째, 핸드폰 지갑은 사용하고 바로 깊숙이 넣어두세요. 핸드폰을 봐야 한다면 반드시 핸드폰 스트랩을 손목에 걸어주세요. 갑자기 핸드폰을 낚아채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낯선 사람이 접근하면 의심하고 소지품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소매치기들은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방법을 사용하니 항상 주변을 주의 깊게 살피고 조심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둘째, 대중교통에서 당할 수 있는 소매치기 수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유럽 여행 중엔 지하철, 버스, 기차를 타고 이동할 일이 정말 많은데요. 이런 대중교통은 소매치기들의 hot place입니다. 사람들이 붐비고 정신없는 틈을 타 범행을 저지르기 쉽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혼잡한 곳에서 누군가 몸을 부딪히고 그 순간 다른 공범이 금품을 훔쳐가는 수법이 있어요. 또 지하철 문이 닫히기 직전에 세네 명이 에워싸고 주머니나 가방을 털기도 하고요. 기차 선반에 짐을 올릴 때 잠깐 내려두었던 손가방이 없어지는 일도 많습니다. 캐리어를 털어가기도 하고요.
이에 대한 대처법은 첫째, 의도적인 접촉, 부딪힘은 무조건 경계하세요. 누군가 실수인 척 몸을 부딪히거나 물건을 떨어뜨리는 등 주의를 끄는 행동을 한다면 주의하세요. 둘째, 대중교통 탑승 시 출입문 근처는 피하세요. 대중교통 문 앞은 소매치기들이 훔쳐서 달아나기가 쉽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사람이 적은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갑자기 여러 명이 가까이 오면 바로 경계해야 합니다. 카드와 현금은 분산하여 보관하고 현금은 최소한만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가방 잠시라도 내려놓지 않기. 가방은 몸 앞쪽으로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몸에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또 기차 선반에 짐을 올려놓을 때는 내 시야에 있더라도 자전거 자물쇠 같은 걸로 고정시켜 놓는 게 좋습니다. 캐리어는 지퍼로 된 것이 아니라 잠금 장치로 닫는 프레임형 캐리어를 사용해야 캐리어 안에 있는 소지품을 좀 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관광지나 길에서 당할 수 있는 소매치기 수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유럽에서는 친절한 척 접근하는 소매치기들도 정말 많습니다. 가장 흔한 건 지도를 보거나 헤매는 사람에게 도와준다고 하며 접근해서 대화 중에 가방을 터는 수법입니다. 또 무거운 여행 가방을 들어주겠다고 나서서 도와주는 척하다가 들고 달아나는 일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며 핸드폰을 낚아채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처법으로는 첫째, 낯선 사람의 접근을 무조건 경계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친절이나 도움이 필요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 다가온다면 일단 경계하세요. 원치 않은 도움은 정중하게 No thank you라고 말하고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순수한 친절인 경우도 있겠지만 90% 이상은 나쁜 의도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둘째, 길을 걸을 땐 핸드폰 사용을 최소화하고 어쩔 수 없이 사용해야 할 때는 핸드폰 스트랩에 걸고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의했는데도 소매치기를 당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침착함과 안전입니다. 무리하게 범인을 쫓아가거나 대치하지 마시고 범인의 인상착의나 도주 방향 정도만 기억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첫째, 현지 경찰서에 신고하기. 우선 가까운 경찰서에 가서 도난 및 분실 신고서를 작성하세요. 임시 여권 발급이나 여행자 보험 청구 등을 진행할 때 필요합니다. 만약 카드를 도난당했다면 경찰 신고와 별개로 해당 카드사에 즉시 전화하여 카드 정지 신고를 해야 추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권을 도난당했다면 해당 지역 대한민국 대사관이나 또는 총영사관에 가셔서 여행증명서나 임시여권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권 사본이나 여권용 증명사진이 있으면 처리 속도가 빨라집니다. 유럽 여행 가실 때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셔서 여권 사본, 여권용 증명사진 두 매를 챙겨두세요. 여권 사본은 클라우드나 이메일에 파일 형태로 저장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해외에서 긴급한 도움이 발생할 땐 영사 콜센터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며 현지 관할 경찰서 연락처, 신고 방법 및 유의사항 등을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영사 콜센터 앱도 있으니 여행 가시기 전에 미리 깔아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여행자 보험 청구. 여행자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시다면 도난당한 물품에 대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현지 경찰서에서 발급받은 도난 및 분실신고서가 반드시 필요하므로 잊지 말고 잘 챙겨두세요.
보험사에 따라 필요한 서류가 다를 수 있으니 보험약관을 확인하시거나 보험사에 직접 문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유럽에서 자주 발생하는 소매치기 수법과 그에 대한 예방, 대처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소매치기는 방심하는 순간을 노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방심하는 순간 소매치기나 분실사고로 소중한 여행 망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고 기본적인 안전수칙만 지켜도 피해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여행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